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갑술년에 기사월, 병진일, 을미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목이 두 개, 화가 두 개, 토가 네 개나 됩니다. 아, 그래서 양적인 사주라 할 수가 있는데 금수가 없어요. 음, 지는 수의 고고, 그 다음에 지장간에 금이 두 개가 있는데 이런 식이네요. 어쨌든 병화로 태어나서 사월에 태어나서 미시에 태어났다. 상당히 성격이 급해 보이고 예, 불이 많은 사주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예, 금년에 무술년, 무술년이니까 이제 진술충이 되고 관무극이 돼 있어서 예, 전부 다 이것은 식신입니다. 그 식신이 충극을 이루어지면은 건강이 손상된다 그런 거예요. 토가만에서 소화기 계통이나 이제 피부가 문제가 된다고 하는 건데 금년에 또 토가 두 개가 또 가중돼서 합이 여섯 개나 됐습니다. 그래서 진술충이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국에도 진술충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만은 거기다 또 술미 형까지 되고 그래서 건강이 안 좋다. 금년에 무술이라는 것은 식상인데 전부 다 식상이 다 다친 거예요. 식상이 다치면은 건강이 문제가 된다. 거기다가 또 술, 올해가 술이니까 또 삼재까지 가중이 됐다. 어, 그래서 좀 상당히 좀 문제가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아직은 이제 젊은 나이인데 이제 스물다섯 살, 개띠 스물다섯 살이니까 젊은 나이니까 음, 암, 갑상선암은 또 무난히 이길 걸로 봅니다. 요즘에는 워낙에 의술이 좋으니까 상당히 치유가 잘 될 걸로 보고, 어, 내년에도 에, 그렇게 많이 나쁜 것은 아닌데 에, 지금 어, 정묘대운, 정묘대운이 에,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초반에 좋고 중반, 후반제 안 좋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사람 사주를 이제 금수로 많이 볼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안 보고 목화 토로 봅니다. 그래서 이제 반대로 보니까 그렇게 보면 초반전에 좋다. 그래서 올해 무술에 갑상선암이 지적을 받았다는데 충분히 극복할 걸로 본다. 그리고 앞으로 병인 대운도 뭐 큰 문제 없, 없다. 그래서 이제 해자축 신유술로 가면은 이제 그때는 운이 안 좋게 가니까 좀 문제가 된다 그래요. 그리고 젊었을 때 이렇게 건강을 지적을 받으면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각별히 신경을 쓰니까 에, 그런 쪽에서는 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원래 건강은 무시하고 살다가 다치는 건데, 그래서 이 사주는 상당히 큰 딸이 많고 큰 며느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 자수성가하는 사주예요. 추진력이 대단하고 말만 여자지 상당히 대단한 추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토가 네 개라는 거는 이제 식상이 많다는 건데, 식상이 많으면은 배우자 운은 매우 나빠요. 배우자가 운명이는 또 안 보이고, 어 그리고 또 배우자가 대운에서 사십팔 대운부터 이제 중반부터 들어오는데 쉽지가 않고, 어 이십 년부터 이제 경자가 들어오니까 내년부터 들어오네요. 기해 경자가 어, 남자는 들어오기는 들어오는데 잘 안 이루어질 것 같고, 그래서 이 사람은 결혼하게 되면은 꼭 두 번 하는 사주라고 봅니다. 이게 식상이 너무나 강해요. 그래서 이 사람은 문제가 있고, 어쨌든 자기가 소신이 뚜렷하고 추진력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사회, 사회성도 잘하고, 그래서 음, 역마살 있으니까 외국도 왔다가 타갔다. 예. 사라는 것이 역마인데 저건 비행기 타고 다닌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 또 기해니까, 어, 기해는 사해충이 돼서 별로 안 좋습니다. 사해충이 돼서, 사해충이 되면은 좀 건강이 다소 문제가 되고 직업이 뜻대로 안 된다, 직장이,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음, 십팔 대 운이 스물일곱 살까지, 서른일곱 살까지는 무난히 가고, 또 마흔두 살까지는 어, 무난히 갈 걸로 봅니다. 마흔세 살까지는. 그래서 큰 문제 없이 될 걸로 보는데, 아, 요즘에 그 갑상선은 별로 그, 저, 중요한 것도 아니고 초기에 발견되면은 다 안치하더라고요. 근데 약은 이제 뭐 평생 먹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늘 관찰하면은 뭐 괜찮고, 또 일찍이 그런 것을 한번 겪으면 건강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니까 자기 몸을 잘 가꾸는 건, 이 사람은 어, 토가 너무 지나치게 네 개씩 되니까 상당히 문제예요. 그래서 그 토극수 하면은 그 신장계통도 문제지만 특히나 이장이나 소화기계통, 어, 피부 이런 데가 우선 안 좋다고 그럴 거예요. 불로 태어나서 불달에 태어나고 불시에 태어났어요. 엄청 성격이 급합니다. 대체로. 음, 그러니까 차분하게 기다리고, 뭐 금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급한 거예요. 예, 불천지라서. 예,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예, 큰데 큰 문제 없으리라 보는데, 근데 이제 다른 걸로 보니까 금년에 좀 안 좋긴 안 좋아요. 아, 이걸로 보니까 이제 그 사라는 것은 금년에 사운자인데 이게 좀 안정이 안 된다, 심적이 괴롭다, 아, 좀 갈등이 생긴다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이 안 되고 심적 괴롭다. 병원 신세, 약이나 병원 신세를 질 수가 있다. 어, 불평이 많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어쨌든 금년에 십이월 달까지 이제 시월 달에 다 가고 있는데 오늘이 시월 달 마지막입니다만은 그 팔월, 에, 구월 달, 이게 지금 구월 달부터 운이 안 좋게 흘러가요. 구월 달 이 사 개월 안 좋게 가니까 근데 다, 십일월 달에는 다소 좋아지는데 음력으로 십이월 달까지만 가면은 훨씬 나아지니까 어쨌든 추진력이 대단하고 상당히 강한 여성입니다. 여자라도 상당히 강한 여성인데, 예, 자수성가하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